제발 그만 좀 열심히 사십시오. 당신의 그 지긋지긋한 성실함이 당신을 평생 가난뱅이로 묶어두는 족쇄입니다. 충격적인가요? 당신이 어제 상사 눈치 보며 야근해서 번 돈 10만 원, 제 AI는 제가 잠든 사이에 단 3초 만에 벌어들였습니다. 인정하십시오. 시간과 돈을 맞바꾸는 구시대의 게임은 이미 끝났습니다. 당신이 땀 흘려 일할수록 당신은 더 빨리 가난해질 뿐입니다. 이제 노동자가 아니라 설계자가 되십시오. 땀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월 1000만 원이 통장에 꽂히는 자본주의의 소스코드, 지금 당신에게만 이식해드립니다. 당신이 지금 피곤한 이유가 정말 열심히 살아서라고 생각합니까? 착각하지 마세요. 당신은 그저 대체되기 쉬운 부품으로 소모되고 있을 뿐입니다. 월급 통장에 찍힌 숫자를 보세요. 그게 시스템이 매긴 당신의 인생 가격표입니다. 불쾌한가요? 그래야 합니다. 당신이 가난한 건 게으름 때문이 아닙니다. 변화된 게임의 규칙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10시간 걸려 쓴 보고서가 성실함의 증거였지만 지금은 미련함의 증거입니다. AI는 당신이 밤새워 쓴 보고서를 단 3초 만에, 그것도 더 완벽하게 작성해냅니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방향 없는 노력은 당신을 가장 비참하게 배신합니다. 이제 당신의 노동력을 파는 것을 멈추고 시스템을 파십시오. 월 1000만원 자동 수익을 만드는 알고리즘을 지금 당장 공개하겠습니다. 종이와 펜을 꺼내십시오. 첫 번째 단계, 시장의 결핍을 찾으십시오. 크몽이나 숨고 같은 재능 마켓에 들어가서 정부 지원금 합격, 사업계획서를 검색해보세요. 수십만 원에 팔리고 있는 전자책들이 보일 겁니다. 사람들은 글쓰기가 귀찮아서가 아니라 떨어질까봐 두려워서 돈을 씁니다. 이게 당신이 공략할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단계, AI에게 전문가의 뇌를 이식하십시오. 챗GPT 4.0을 켜고 정확히 이렇게 입력하십시오. 나는 지금부터 20년 경력의 정부 지원 사업 컨설턴트다. 2024년 예비 창업 패키지 심사위원이 가장 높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는 사업계획서의 핵심 문장 50개와 구체적인 목차를 작성해라. 여기서 중요한 건 당신의 지식이 아니라 프롬프트를 다루는 능력입니다. AI가 뱉어낸 결과물을 캔바의 전문 보고서 템플릿에 복사해서 붙여넣으세요. 디자인할 필요도 없습니다. 세 번째 단계, 판매가 아닌 심리적 안정을 파십시오. 만들어진 PDF를 업로드할 때 제목을 단순히 사업계획서 작성법이라고 짓지 마십시오. 그건 하수들이나 하는 짓입니다. 제목을 이렇게 바꾸십시오. 당신의 1년을 아껴줄 합격자들의 비밀 문장 노트. 사람들은 정보를 사는 게 아니라 실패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삽니다. 여기서 99%의 사람들이 놓치는 결정적인 비밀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은 이 파일을 한 번 팔고 끝냅니다. 그러니 큰 돈을 못 버는 겁니다. 판매 페이지 마지막에 반드시 이 문구를 넣으세요.
구매자에게는 매달 최신 트렌드가 반영된 업데이트 버전을 평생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이 한 줄이 단순 판매를 거대한 팬덤 비즈니스와 정기 구독 모델로 바꾸는 핵심입니다. 이메일 리스트가 쌓이면 그때부터는 당신이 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진짜 자동화 수익이 시작됩니다. 이 정보를 듣고도 내일 아침 똑같이 출근해서 의미 없는 엑셀 칸을 채우고 있다면 당신은 구제불능입니다. 지금 당장 컴퓨터를 켜고 챗 GPT에 방금 알려드린 명령어를 입력하십시오. 오늘 당신이 생산자로서 첫 발을 떼지 않는다면 내일도 당신은 AI에게 지시를 받는 소비자로 눈을 뜨게 될 겁니다. 움직이십시오. 당신이 가난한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아직도 땀 흘려 일한 시간만큼 돈을 받아야 한다는 낡은 착각 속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그 망상을 버리십시오. 부자들은 시간을 팔지 않습니다. 그들은 시스템을 팔고 정보를 팝니다. 오늘 저는 당신에게 자본주의의 소스 코드를 건네려 합니다. AI를 노예처럼 부려 월 1000만 원의 자동 수익을 만드는 기계적인 알고리즘입니다. 펜을 드십시오. 지금부터 1000만 원짜리 컨설팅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데이터 소스 식별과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입니다. 시장은 당신의 일기장이 아닙니다. 돈이 흐르는 곳을 파야 합니다. 사람들은 무엇에 돈을 쓸까요? 바로 돈을 더 벌게 해주거나 돈을 잃지 않게 해주는 정보입니다. 스타트업 투자 동향, 부동산 급지 분석, 바이오 기술 트렌드 같은 고가치 정보를 타겟팅하십시오. 그리고 챗 GPT-4나 클로드 3 오퍼스에게 이렇게 명령하십시오. 지금 불러주는 그대로 입력하세요. 스타트업 투자자를 위한 2024년 B2B SaaS 시장 트렌드 보고서 초안을 작성해줘. 보고서에는 시장 규모와 주요 경쟁사 분석, 그리고 성장률 예측과 투자 기회 및 위험 요소, 마지막으로 성공적인 투자 전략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해. 타겟 독자는 시드에서 시리즈 A 단계의 벤처 캐피털 투자자로 설정해. 데이터는 반드시 2023년 하반기 이후 최신 데이터를 반영해라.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주식시장 분석 보고서를 원한다면 이렇게 입력하십시오. 반도체 산업의 value chain 분석 보고서를 작성해. 특히 AI 칩 수요 증가에 따른 HBM 관련 부품 공급사의 수혜 예측 시나리오를 세 가지로 구분해서 제시해라. 독자는 전문 개인 투자자이며 전문 용어를 사용하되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설명해. 이 프롬프트가 당신의 무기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보고서의 검증과 고도화입니다. AI가 뱉어낸 초안을 그대로 파는 건 사기꾼이나 하는 짓입니다. 우리는 프리미엄을 팔아야 합니다. 여기서 Perplexity AI나 챗 PDF 같은 도구를 사용하십시오. Perplexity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방금 작성된 보고서의 시장 규모 수치에 대한 신뢰할 수 있는 출처와 링크를 찾아줘. 이렇게 팩트를 검증하고 최신 뉴스를 덧붙이십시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의 통찰, 즉 editor's note를 추가하는 겁니다.
AI가 나열한 데이터에 당신이 해석한 한 줄의 코멘트를 다는 순간 그 문서는 10달러짜리 정보에서 100만 원짜리 전략 보고서로 바뀝니다. 세 번째 단계는 자동화된 배포와 판매 시스템입니다. 잘 만든 보고서를 내 컴퓨터에만 저장해두면 그건 그냥 디지털 쓰레기입니다. 검로드나 크몽 혹은 리디셀렉트 같은 플랫폼에 올리십시오. 그리고 기다리지 마십시오. 부자는 감나무 밑에서 입을 벌리지 않습니다. 링크드인을 켜십시오. 당신의 타겟 고객에게 직접 콜드 메시지를 보내야 합니다. 거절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 스크립트를 그대로 복사해서 보내십시오. 안녕하세요, 대표님. 저는 B2B SaaS 산업의 리스크 관리와 투자 기회에 대한 심층 분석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보고서의 핵심 가치가 담긴 서론 및 목차를 무료로 먼저 보내드립니다. 이 보고서가 대표님의 비즈니스 의사결정에 소요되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이 스크립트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무료 샘플이라는 미끼를 던져 신뢰를 얻고 그들의 시간을 아껴주겠다는 명분을 제시하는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지금 단순히 전자책 파일을 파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고객의 불안을 해소하고 그들의 귀중한 시간을 아껴주는 확실성을 파는 것입니다. 99%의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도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넷플릭스를 켜러 갈 겁니다. 하지만 상위 0.1%가 될 당신은 다를 거라 믿습니다. 지금 당장 프롬프트 창을 여십시오. 그리고 실행하십시오. 부는 머리가 아니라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AI로 보고서를 써서 시장에 올렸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그건 누구나 합니다. 99%의 개미들은 보고서를 한 번 팔고 1만 원, 2만 원 버는데 그치지만 진짜 포식자들은 이 보고서를 통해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오늘 제가 1000만 원짜리 VIP 세션에서만 공개하는 절대 실패할 수 없는 세 가지 비밀병기를 당신의 뇌에 직접 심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무기는 세금 최적화입니다. 많이 버는 것보다 중요한 건 얼마나 지키느냐입니다. 지금 당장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해서 사업자 등록을 하십시오. 이때 반드시 일반 과세자가 아닌 간이과세자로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이 초기 생존의 핵심입니다. 연 매출 8천만 원 미만까지 간이과세자는 부가세율이 1.5%에서 4% 수준입니다. 일반 과세자의 10%와 비교하면 마진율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당신이 보고서를 만들기 위해 결제한 챗GPT 플러스 22달러, 미드저니 구독료, 심지어 지금 이 내용을 정리하고 있는 노트북 구매 비용까지 전부 사업상 필요한 경비로 처리하십시오. 매출이 폭발하여 연 1억 원을 넘어가고 소득세율이 35% 구간을 위협할 때 그때 법인 전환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 세금은 비용이 아니라 당신이 통제해야 할 변수입니다. 두 번째 무기는 구매 심리 해킹입니다. 고객은 당신의 보고서 내용 따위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불안을 해소하고 싶을 뿐입니다. 판매 페이지에 단순히 AI 트렌드 정리라고 적지 마십시오. 이렇게 바꾸십시오.
당신의 경쟁사는 이미 이 보고서를 통해 업무 시간을 90% 단축했습니다. 이번 달은 정보 희소성을 위해 선착순 100명에게만 배포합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당신의 야근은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겁니다. 보셨습니까? 희소성, 사회적 증명, 그리고 손실 회피 본능을 동시에 건드려야 합니다. 인간의 뇌는 이득보다 손실에 2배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공포를 파십시오. 그리고 그 공포의 유일한 해독제로 당신의 보고서를 제시하십시오. 이것이 지갑을 열게 만드는 유일한 열쇠입니다. 세 번째 무기는 숨겨진 레버리지입니다. 이게 오늘 강의의 정점입니다. 보고서 판매 수익 1,000만 원은 용돈에 불과합니다. 진짜 부는 보고서 뒤에 숨어 있습니다. 보고서 마지막 장에 당신의 카카오톡 채널이나 이메일 구독 링크를 반드시 심으십시오. 구매자 DB를 확보하는 겁니다. 그 다음 그들에게 제안하십시오. 보고서 내용이 어렵다면 제가 직접 시스템을 구축해 드립니다. 라며 200만 원짜리 고가 컨설팅을 파십시오. 혹은 보고서에서 소개한 AI 툴의 제휴 링크를 달아 잠을 자는 동안에도 수수료가 들어오게 만드십시오. 보고서는 미끼일 뿐입니다. 당신은 보고서를 파는 게 아니라 당신이라는 전문가 브랜드를 파는 겁니다. 이것이 노동소득을 시스템 소득으로 바꾸는 알고리즘입니다. 자, 이제 실행하십시오. 멍하니 듣고만 있지 마세요. 지금 당장 펜을 드십시오. 스텝 1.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해 간이과세자로 통신판매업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십시오. 스텝 2. 당신의 판매 페이지 첫 문장을 고치십시오. 이 정보를 모르면 1년 뒤 당신의 비즈니스는 도태될 것입니다. 라고 적으십시오. 스텝 3. 보고서 마지막 페이지에 1대1 컨설팅 신청 링크를 넣으십시오. 이 세 가지를 오늘 안에 끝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평생 남들이 만든 시스템의 부품으로 살게 될 겁니다. 움직이십시오. 자본주의는 실행하는 자에게만 그 달콤한 열매를 허락합니다.
당신이 아직도 경제적 자유를 얻지 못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내 지식과 경험이 완벽해야만 돈을 벌 수 있다는 멍청한 착각 때문입니다. 그 착각이 당신의 통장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1,000만 원짜리 컨설팅을 받는 부자들은 자신이 직접 글을 쓰지 않습니다. 그들은 시스템을 설계하고 AI를 비서로 부릴 뿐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자본주의의 소스 코드는 바로 AI를 이용한 팔리는 보고서 작성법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시키는 대로만 따라하십시오. 메모할 필요도 없습니다. 듣고 바로 실행하십시오. 1단계 기획입니다. 지금 당장 챗GPT-4나 클로드 3를 여십시오. 그리고 입력창에 토씨 하나 틀리지 말고 정확히 이렇게 입력하십시오. 너는 지금부터 연봉 1억 원을 받는 마케팅 컨설턴트다. 직장인이 퇴근 후 하루 1시간 투자로 월 100만 원을 벌 수 있는 구체적인 부업 아이템 5가지를 선정하고 각 아이템별로 당장 실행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가 포함된 전자책 목차를 작성하라. 엔터키를 누르는 순간
당신은 이미 전문가가 된 겁니다. 2단계 생산입니다. AI가 뱉어낸 목차 중 가장 매력적인 하나를 고르십시오. 그리고 다시 명령하십시오. 이 목차의 첫 번째 챕터에 대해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 2000자 분량으로 서술하라. 이렇게 나온 텍스트를 복사해서 구글 Docs나 워드에 붙여 넣으십시오. 이 과정을 목차별로 반복하면 30번 안에 50페이지 분량의 보고서가 완성됩니다. 표지는 미리 캔버스에서 비즈니스 템플릿을 골라 제목만 바꾸면 3분이면 끝납니다. 3단계 가장 중요한 판매입니다. 완성된 PDF 파일을 크몽에 올리지 마십시오. 수수료 떼이고 경쟁에 밀려 묻힙니다. 대신 당신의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에 그럴듯한 표지 이미지와 함께 올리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적으십시오. 이 보고서를 선착순 50명에게만 무료로 드립니다. 단 댓글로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이것이 바로 돈을 찍어내는 기계인 잠재 고객 리스트를 확보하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여기서 99%의 사람들이 놓치는 1,000만 원짜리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정보를 읽기 위해 돈을 쓰지 않습니다. 자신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돈을 씁니다. 그러니 보고서의 마지막 페이지에 반드시 빈칸 채우기 템플릿을 넣으십시오. 독자가 단순히 눈으로 읽는 게 아니라 직접 빈칸을 채우며 실행하게 만드십시오. 심리학적으로 사람은 자신이 직접 참여한 결과물에 애착을 갖게 됩니다. 이 작은 템플릿 하나가 무료 독자를 당신의 평생 팬으로 만들고 추후 50만원, 100만원짜리 고가 컨설팅을 결제하게 만드는 방아쇠가 될 겁니다. 이제 제 말은 끝났습니다. 당신에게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이 오디오를 끄고 다시 의미 없는 웹서핑이나 하며 내일 출근을 걱정하거나 지금 당장 AI를 켜고 제가 불러준 프롬프트를 입력해 당신만의 자산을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보고서 한 장을 완성하지 못한다면 당신은 평생 남이 쓴 보고서나 읽으며 살게 될 겁니다. 망설일 시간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엔터키를 누르십시오.
이제 귀로 듣는 지적 유희는 끝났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이 내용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다 한들 지금 당장 손가락을 움직이지 않으면 내일의 당신은 여전히 가난할 것입니다. 정보는 돈이 아닙니다. 오직 실행만이 돈이 됩니다. 지금 당장 주머니에 있는 스마트폰을 꺼내거나 눈앞에 노트북을 여십시오. 채팅 ChatGPT 4 또는 클로드 3 오퍼스를 실행하십시오. 그리고 채팅창에 제가 지금 불러주는 이 문장을 토씨 하나 틀리지 말고 그대로 입력하십시오. 자본주의 시장에서 사람들이 가장 시급하게 해결하고 싶어하는 고통스러운 문제 5가지와 이를 해결해 줄 수 있는 30페이지 분량의 솔루션 보고서 목차를 상세하게 작성하라. 입력하셨습니까? 지금 바로 엔터키를 누르십시오. 화면에 글자가 생성되기 시작하는 그 순간이 당신이 노동자가 아닌 디지털 자본가로 다시 태어나는 첫 번째 숨결입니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저 명령어를 입력하고 AI가 뱉어내는 돈의 설계도를 눈으로 확인하십시오. 이것이 당신의 월 1천만 원 자동 수익 시스템을 구축하는 첫 번째 벽돌입니다. 99%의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도 그냥 흘려넘길 것입니다. 당신은 그들과 다릅니다. 지금 당장 실행하십시오.